그렇습니다. 이 국경 순찰대원들의 충격적 비공개 페이스북 글들과 사진, 영상들이 공개되면서 파장을 낳고 있는데요. 자, 이런 가운데 이민 수용시설을 방문했던 민주당 의원들이 잇따라 시설 내 인권 유린을 폭로하면서 전 세계로까지 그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연방하원 히스패닉계 의원들과 함께 텍사스주 이민자 수용시설을 방문한 알렉산드라 코르테스 민주당 하원의원은 수용시설에서 우리가 본 것은 부당함 그 자체였다고 울분을 토했습니다. 수용시설 내 여성들은 아이들과 분리된 채 좁은 방에 최대 오십 일 이상 갇혀 있었고 보름 동안 샤워는 물론 의약품 지급을 거부당한 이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국경보호국 직원들은 심지어 구금된 이민 여성들에게 식수를 주는 대신 변기에 있는 물을 마시라고 했습니다. 또 아무 이유 없이 자는 사람을 깨우거나 창녀라고 부르는 등 인권 유린이 자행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실태가 드러났습니다.
We came today
이민 수용시설이 아닌 강제 수용소와 다를 바가 없다고 민주당 코르테스 의원은 강조했습니다.
and we saw that the system is still broken and that people's human rights are still being abused.
한편 이러한 이민자 시설 처우 개선을 위한 긴급 예산 사십육억 달러가 의회 내에서 통과됐고 TRUMP 대통령도 이에 대한 최종 서명을 마쳤습니다.
We remain very concerned about the condition in which people are being kept.
자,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민시설에서 발생하는 문제들과 예산 부족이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며 이민시설 내 인권 유린에 대한 파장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In fact, at the Border Patrol Station number one, we had a chance to visit with about fifteen or twenty mothers, some of whom had